자, 안녕하세요, 주물럭 정용태입니다. 자, 오늘 낚시 왔습니다. 어디로 왔을까요? 아, 오랜만에 이제 배스 하러 나왔는데요. 비가 왔네. <laughs> 원래 이제 여기가 사람 유명한 포인트인데 비가 와서 그런가 한 명도 없어요, 사람이. 이야, 진짜 이, 이 사람 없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정말. 예, 촬영 날짜만 잡으면. 오랜만에 배스 내려, 배스 와서 좀 이렇게 전라도권으로 내려왔습니다. 전라도 수도권으로 한번 뒤져보고요. 오랜만에 온 만큼 좀 손맛을 봐야 될 텐데 이것저것 한번 돌아다니면 발품 좀 팔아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비 와가지고 수온도 좀 많이 떨어졌을 거고 기온도 갑자기 좀 추워졌거든요. 숨 쉬려. 이제 요새 같으면 이제 날이 조금 풀리면서 사람들은 준비가 됐는데 이제 물속은 준비가 안 된 그, 딱 그 시기죠. 원래 집에 있어야 되는데 그게 되나, 괜히 막 이 사이트 찾아다니고 막 그런, 그런 거잖아요. 저도 나왔습니다. 오늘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갑시다. 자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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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자, 여기가 제가 해마다 한 번씩 꼭꼭 오는 포인트거든요. 근데 이 시기는 애들이 이제 활성도 떨어지니까 스푼 같은 걸로 좀 이렇게 노출된 바늘로 어디 훌튀기라도 한번 될까 그렇게 <laughs> 노려보는 자리고요. 그래서 한번 항상 오면 손맛은 보는데 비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비가 와서 기압도 흔들렸을 거고, 또 오늘 보니까 북서풍이더라고. 북풍 북풍 완전히 찬바람 막 북극 북태평양 고기압인가 이게? 요 가운데 가운데 물꼬리 하나 있거든요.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거기랑 저 끝에 저 끝에 쪽에 물꼬리 또 하나 있어요. 여기서 하루 종일해도 영상이 나올까? 물어주고 싶은데 애들이. 아, 물어줬으면 좋겠네. <laughs> 아, 내가 배스의 마음 너무 잘 알아. 물어주고 싶어 애들이 지금. 덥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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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 먹어. 우우우우 우우 응. 아, 좋아. 안 되겠다. 다시 올려야지. 어우, 됐다. 바닥을 긁어보자. 바닥을 긁어, 바닥을.
FTV 방송할 때 심해 갓 그 교육 방송을 내보낸 적이 있던가?
야, 딴 거 생각하지 마. <laughs> 벌써.
아니요, 그냥 갑자기 생각난 거예요. 언제나 plan A, B, C까지 준비해야 되니까.
<laughs> 너무 빨랐어 지금.
플랜만 생각.
원래 되게 열심히 할 거야. 생선을 보여주는 방송이 되고 말 테야. 가자. 저까지 이백 미터 될까? 응? 이백 미터 되면 되겠다. 이백 미터 걸어가지 뭐. 보람찬 하루를 끝마치고서. 오? 아, 풀이구나. 오? 야, 야, 배스인데? 오, 야, 야, 배스인데? <laughs> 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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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왜 안 올라와? 배스 아닌가? 어, 야, 이거 뭐야, 이거? 야, 왜 그쪽으로 가? 야, 그리로 가면 안 돼! 야, 제발 가지 마! 제발! 가지 마! <laughs> 어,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 야, 가지 마! 일로 와! 안 돼! <laughs> 안 돼! 일로 와! 그렇지! 일로 와! 배스! 와, 일로 들어가면 안 돼! 일로 와! 야, 일로 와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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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! 좀만 더 오면 할 수 있어! 야! 그치? 좀만, 어, 좀만 더 오면 돼.
발 들어가요.
아니, 안 돼! 야, 좀만 더 오면 돼! 야! 어디 갔어? 야! 아! 안 돼! 안 돼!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으아! 으아! 야! 야, 나, 나, 야! 야, 이런 얼, 얼, 얼척이 없는. 이게 지금.
어, 뭐야 이거?
야! <laughs> 어이, 놀라라. 내 뱃살 잡았어요. 와, 스푼 옆에 살짝 걸렸어. 와, 이게 너무 추워서 핫팩을 입에 대고 있다가 릴링을 했는데 갑자기 풀, 풀떼기 걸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한 건데 챔질도 안 했는데? 야, 오십 좀 넘어가는, 오십 넘는, 오십 넘지 이거.
넘을 것 같은데 이거.
오. 아?
어, 냄새가, 어, 냄새가 이렇게 약하지? 아, 냄, 냄새가 좀 나줘야 그래도 좀 배스 같은. 자, 저 본격 생선 보여드리는 방송 더피쉬 생선 이천이십삼 년 첫 배스 나왔습니다. 와, 스푼에 나왔고요. 십육, 십육 그램짜리 썼는데 지금 오늘 비도 오고 너무 그래가지고, 야, 저, 저리 가, 저리 가. <laughs> 저리 가. 와, 와, 진짜 빵 봐라, 와. 야, 야, 어, 저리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<laughs> 너무, 너무 쫄았어. <laughs> 야, 그러고 가면 안 돼! 아, 제발 가지 마! 제발 가지 마! <laughs> 어, 어. 자, 여러분, 방에만 있으면 안 돼. 집에만 있으면 안 돼. 나오면 돼요. 나오면 추워, 추워도 나오면 나오니까. 자, 이천이십사 첫 배스 런커. 아, 이거 아니, 좀 이따 해야지. 어우, 지금 잠깐 이렇게 내가 지금 정리 전두엽이 지금 말이 안, 말을 안 듣고 있어. 와, 너무 좋다. 너무 좋다. 너무 좋다. 우와, 진짜 죽어. 자, 대진수, 아니, 싫어. 대진수로 제일 어이없게 잡은 배스 중에 하나. 자, 정구형, 정구형 보고 있나? 정구형. <laughs> 요게 여기는 스푼만 나온다니까. 스푼만. 정구형 <laughs> 사랑합니다. 응? 응, 낚시하러 와야지. 간다! 이쪽으로.
스푼이 최고네. 아, 시용태가 왜 스푼 던지는지 알았네.
어, 근데 정말로 상, 저기 입질이 들어올 때가 아니고 연안에 딱 떨어졌거든, 연안에. 그리고 추워서 핫팩 대고 있었는데 들자, 아, 바닥에 있는 거 씹었나? 뭐 이런 거 씹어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. 근데 산란을 준비하는 것 같았어, 벌써 배가.
어, 산란공 좀 열려 있어.
와, 어, 와. 자, 오늘 낚시를 마치겠습니다. <laughs> 어우, 어휴. 세상에는 두 가지의 낚시인이 있죠. 첫 배스를 런커로 잡는 사람이랑 첫 배스를 짜증이로 짜, 짜잘한 걸로 잡는 사람이랑. 첫 배스를
와, 런커다 하던 사람.
그런가? 그렇다 쳐. 괜찮아, 뭐래도 좋아. 난 굉장히 지금 오픈되어 있는 사람이거든. 여기서 너무 웃기지 않았냐? <laughs> 아이, 나 씨. 원래 산란을 배스들은 큰 개체들이 먼저 해요. 그래서 이월 초 중순부터 포란을 위해서 햇빛은 이제 나오거든요. 알을, 알을 이제 좀 익히려고 연안으로 좀 나오고 하는데, 오늘은 추워서 그런 애들이 없을 줄 알았는데 이제 큰 개체들이 먼저 산란을 하고, 중간 개체, 중, 중대형, 중대형 그, 그 개체들, 사, 사자 이런 애들, 그리고 이제 삼자 후반 애들, 뭐 이런 식으로 산란을 좀 천천히 하고 이 차 산란 좀 깊은 데로 들어가서 이 차 산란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, 생각보다 날씨가 안 좋아서 그런 개체를 못 보나 했었는데 그냥 아주 그냥, 그냥 배가, 야, 우리, 우리 피디랑 똑같아 배가. <laughs> 자, 쳐다보고 있을 거야 그러면. 자, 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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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. 놔주세요, 놔주세요. 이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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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동. 아우, 추워. 팍! 지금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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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안 먹네. 와, 쭉 빨아갔는데. 아니, 쭉 빨아갔진 않았어. 육중하게 빨아갔어, 육중하게. 와, 와. 일단 이동해보자, 어디든지. 네, 점심 먹고 그 옆에 있는 고천나무 왔습니다. 여기가 이제 조황이 좋을 때는 확실한 데인데, 지금 아침에 비도 오고 뭐 이래가지고 어떨지는 모르겠네요. 일단 한번 해보고 또 없으면 또 딴 데 가고, 계속 오늘 발품을 좀 팔아야 될 것 같아요. 이 앞에 수초가 좋으니까 수, 수초 쪽으로 좀 던져보고, 안 나오면 본류도 던져보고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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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이 앞에가 붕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했었나 봐요. 바닥이 울퉁불퉁해.
맨 아무 이유 없이 붕어 자대를 깔아놓지 않았을 거라고. 바닥에 돌도, 돌도 좀 있고, 이 없, 그게 안 나올 것 같은데 돌도 좀 있고 그래. 고초나무는 이렇게 수로 숨은 숨은 포인트가 되게 많아서 갈 때 이렇게 빵 뚫리고 앞에 합수부 낚시하기, 낚시할 때가 되게 많아. 지금 여기, 여기서 지금 공사를 막 하고 있어서 공사도 하고 있고 물색이 되게 안 좋아요. 완전 뻘이 완전 뻘처럼 돼 있고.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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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끌고 가 끌고 가 끌고 가 끌고 가 제발. 아이씨 안 먹어. 이제 먹어. 지금 다시 하나 넘어왔어. 지구 애들이 바꾸면 미끌림 살벌하겠지? 아이고. 이동 이동 또 이동 또 이동 또 이동. 음, 오늘 포기했어 모든 거를. 와 진짜 진짜 한 마리도 없어. 이 돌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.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. 와. 어? 오, 야, 우와! 배스야, 배스, 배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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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, 배스 있어. 배스 있어, 배스 있어. 여기 좋은 자리였어. 일로와, 일로와. 그렇지. 예, 예, 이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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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살짝 걸렸어, 살짝 걸렸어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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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어?
옮기려고 했는데.
이게 이거거든. 고생, 아, 고생 안 했어 오늘. 고생 안 했어. 아, 어, 얘 냄새가 스멜이, 야, 깨끗한 배스. 자, 흙 묻어도 조금 엄마의 흙 묻었어 배스. 아침이랑 똑같은 것 같아. 딱 찍고 싹 드니까 그것도 입질감도 없이 그냥 꾹꾹꾹 뭐 땅 이거 필요 없어. 그냥 딱 그게 그냥 이거거든 그냥. 이 갈색, 눈이 갈색이 나랑 똑같아. 나도 갈색이거든요. 이야, 배는 어, 나를 닮았네. <laughs> 자, 오늘 발품 겁내 팔다가요, 아침에 좀 나왔던 곳 다시 왔더니 딱 오자마자 맞바람, 맞바람이라 몇 번 던져보고 딴 데 이동해야겠다 그랬더니 그냥 한 마리 나와주네. 좋아, 좋습니다. 자, 이거 이거거든. 좋아. 짠. 아, 있어 배스가.
자, 오, 거의 들어갔어, 거의 들어갔어. 우와, 또 왔어! 아이고, 어, 아, 빠졌어. 야, 다시 와, 다시 계속 물어, 계속 따라와, 따라와. 이야, 거기 한 마리 더 있었나 봐. 그대로 던졌더니 또 물었어. 야, 아유, 아유, 바닥이구나, 이건. <laughs> 입질 한번 봤더니 아주 정신이 없어가지고 바닥이랑 구별도 못해, 이제. 오, 안 추워졌어. <laughs> 야, 안 추워졌, 안 추워졌어, 안 추워졌어. 아. <laughs> 자, 그대로 같은 자리. 바닥 찍고, 싹 들어서, 릴링, 빡! 빡! 제발 먹어! 안 먹네? 아, 갔나? 놀랬나? 다 벽에 붙어있나 봐. 벽에서 입질을 받네? 하루 종일 왜 돌아, 돌아다닌 거야? 여기서 계속 할걸? 응? 여기서 그냥 했으면 됐잖아. 놔. 왜 안 말렸어? 앞에? 어? 뭐야? 야, 이건, 이건 하나밖에 없단 말이야? 이건 또 뭐야, 씨. 오늘 밑걸림하고 아주 그냥. 덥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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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, 물어, 덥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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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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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. 야, 놔.
뭐 있는 줄 알았는데 수대가 탁탁.
수초가 빠져나와. 으치. 네! 아, 어, 추워. 오늘 낚시를 마쳤습니다. 자, 오늘 좀 발품도 팔고 고생을 좀 했어요. 그래도 한 오십삼 좀 되는 오자 중반의 배스를 이천이십삼 년 첫 배스 런커 경축 써줘, 경축 씨지 경축 짠 짠 짠. 자, 그것도 했고요. 음, 뭐 이 근처 수로들, 이름 없는 수로들, 이름 모르, 이름 모르는 수로들하고 저 멀리 고천나무까지 갔다 왔는데 뭐 공사 좀 하고 비 온 것 때문에 물색이 너무 탁해서 입질이 없었습니다. 다시 왔더니 또 한 마리 딱 폴링 배스 또 딱. 아침에 그, 그 런커가 나왔을 때 입질이 이제 생소한 입질이다 보니까 찍고 뭐 땅 이게 땅 이것도 아니고 툭도 아니고 톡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그래서 응, 응, 이게 뭐지? 이런 식의 입질이어서 오후에는 그렇게 딱 나오니까 이제 아, 아침하고 똑같은 패턴이니까 이제 바로 하고 훅 세트을 했죠. 그래서 두 번째 또 낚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세 번째 빠진 게 좀 아쉽네요. 뭐 마리수는 많이 못했어요. 세 마리, 두 마리, 한 마리 빠지고. 근데 어떻게 그거 딱 입질 세 개냐? 정말 하루 종일. 야, 씨. 오늘 이제 발품 많이 팔아서 좀, 좀 많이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그래도 런커 했으니까 그걸로 뭐 위안을 삼고요. 아직은 춥네요. 좀 방한 좀 신경 쓰시고 따뜻하게 입고 나오시면 그래도 배스를 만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춥다고 집에만 계지 마시고요. 좀 방한 좀 이렇게 준비하셔서 한번 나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해도 지고 있고 시간도 얼마 안 남았고 이제 너무 추워 죽겠어. 바람이, 아, 비 때문에 그런가 바람도 너무 차고요. 이러다 죽겠, 얼어 죽겠어요. 자, 제가 아직 솔직히 좀 따뜻할 줄 알고 얇게 입었거든. 더 춥네. 자, 어떻게 오늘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고요. 다음 주에는, 다음 편에는 뭐 바다 갈까? 아, 이제 덜 추운 거를 좀 하겠습니다. 좀 재밌고 신나게 생선을 많이 보여드리는 그런 걸로 골라서, 자, 더 즐겁고 신나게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퇴근! 집에 가자! 어, 좋!